바다에 서 있는 저 우리 아들 멋있죠? 바다에 서 있어요. 부산 광안리 해수욕장도 갔다 오고 해운대 해수욕장도 갔다 오고 밤바다도 즐겼고 행복한 추억을 남기고 있습니다. 바닷가에 모래알처럼 수많은 사연들이 오가는 그 기쁨. 가사를 다 몰라요. <laughs> 알고 불러야 되는데 바다 오니까 그 노래가 생각나요. 학창시절에 많이 불렀던 노래거든요. 파도가 참 멋있어요. 포즈를 취해주세요. 바다야. 바닷가에서 바닷가에서 오두막집을 짓고 사는 어릴 적 내 친구, 그 노래도 있잖아요. <laughs> 바다가 육지라면, 바다가 육지라면, 이 노래도 있네요. 바다 노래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바다를 배경으로 지금 제가 놓고 있어요. 지금 아침에 해가 뜰 때 이렇게 파도가 굉장히 멋있잖아요. 이게 부산이기 때문에 제가 처음 왔어요, 부산을. 추억을 남기기 위해서. 밤에는 막 야광이 반짝반짝 했는데 지금 아침에는 그냥 햇빛과 바다가 굉장히 멋있어요. 엄청 햇빛이 강하기 때문에 제가 하고 있지만 햇빛이 반짝반짝하게 보이잖아요. 햇빛이. 제가 우리 군산이 고향이 군산이잖아요. 군산 바다 굉장히 많이 갔어요. 배 타고 장항도 많이 갔고 추억을 많이 남겼습니다. 그래서 바다를 좋아해요. 산도 물론 좋아하고요. 다 좋아해요. 이 세상 안 예쁜 것이 어디가 있겠어요. 다 예쁘지.
자, 우리 지금 이제 아들이 왔습니다. 우리 큰아들이 왔습니다. 자, 빨리 와. 사진 찍어야 돼요.
이렇게 머리 안 굽고.
자, 이리 와. 동영상 속으로 한번 들어가. 예, 이제 단장하고 왔나 봐요. 마스크 벗고. 빨리 이리 와.
안녕하세요.
우리 큰아들, 이번에 결혼한 아들이고요. 우리 작은 아들, 대학교 4학년이에요. <laughs> 멋진 아들들 줘서 너무 행복합니다. 사진도 찍어야지. 지금 동영상 찍고 있거든. 동영상. 동영상.